어디요?
비둘기가 날아가요.
띵뚱 띵뚱 걸어가.
<laughs> 가자, 채연아, 엄마가 필요한 게 있어서 우리 다이소에 갔다 가자, 집에. 네. 마의 구간이야.
헬로. 근데 타고 가자.
아니야, 다이소 가야 돼. 아이고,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왜요?
채연아, 우리 다이소 갔다가 가자. 다이소 갔다가 와서 놀자, 그러면. 갔다 오는 길에 놀자. 갔다 오는 길에 놀자. 가자, 이리 오세요.
응가.
아니, 갔다 오기로 했잖아. 갔다가 와서 놀자. 엄마 말 들리잖아. 조금만 밀어줄게. 그러면 요것만 하고 가자. 으이씨. 오늘 내로 다이소에 도착할 수 있을 것인가?
똑똑하다. 엄마이네, 엄마.
오, 맞아. 한 마리가 있지. 똑똑하네. 채연이가 쳐다보고 있는 게 부끄러운가 봐. 그건 쓰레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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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레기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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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만져줄게.
아니야, 개미 왜? 와, 그 옆에 벌레 있다, 벌레 있다, 벌레 있다.
응.
안 돼, 그러지 마.
그냥.
그러지 마. <laughs> 가보자. 다이소 빨리 가자. <laughs>
Let's go.
왜 그래? 갑자기?
사진
여기서 사진을 찍어달라고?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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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거미줄이야. <laughs> 요렇게 생긴 게 거미줄이야. 보여?
안 보여.
잘 안 보이지? 거미줄은 거미가 있는 거야. 쟤 거미 알잖아. 거미가 줄을 타고 올라갑니다. 그 줄이 이 거미줄이야. 맞아, 그거야. 이리 와.
안녕.
<laughs> 채연이 빵이랑 우유 먹고 가자. 너무 더워서 안 되겠다, 그치? 다른 거 골라보고 싶어? 가봐. 아, 채연이 빨대? 어, 채연이 빨대. 그래. 아이고, 잘했어요. 잘하네. 아이고, 야무지네, 우리 딸. 어잉? <laughs> 아이, 맛있다. 야미? <laughs> 우리 채연이 다이소 한번 가려면 진짜 기나긴 여정. 중간에 휴게소가 이렇게 필요해, 우리 채연이. <laughs> 많이 먹어. 더웠지?
아빠.
아. 아. 고마워. 정말 맛있다. 우유도 먹고.
엄마, 연두다, 연두.
어? <laughs> 염소 아니고 얘는 젖소야.
연두. 엄마.
젖소야, 젖소.
응.
엄마 원래 오늘을 채연이 주려고 옥수수 샀는데. 고구마도 사고 단호박도 사고 옥수수도 샀는데. 그거 내일 먹어야겠다, 그치? 단호박이 먹고 싶어? 고구마가 먹고 싶어? 옥수수가 먹고 싶어?
옥수수.
네, 옥수수.
다른 누가 우리 채연이 구경하고 있는 것 같죠, 그치, 그치? 누가 우리 채연이를 예쁘다고 쳐다보고 있는 것 같죠, 그치? 이런 아줌마랑 눈이 마주쳤나 봐요. 채연아, 그럴 때는 엄마 봐봐. 씩씩하게 안녕하세요 하면 돼. 낯설어. 이리 와. 엄마한테 와, 그럼. 엄마가 채연이 옆으로 갈까?
평생.
응. 채연아, 나중에 열무 나오면 열무랑 엄마랑 채연이랑 셋이서 또 같이 오자.
응.
좋아?
아니.
그러면
Sister, mommy, brother, sister, baby. 다 갈 거야.
<laughs> 다 같이 올 거야? Daddy, mommy, brother, sister, baby 이렇게 다 같이 올 거야?
응.
그러자.
야.
<laughs>
엄마, 브라더 펭귄은 영어로 뭐야?
어? 브라더 핑거가 영어로 brother finger야. Brother finger는 원래 오빠 손가락이잖아.
아, 너무 추워.
그만 먹고 가자 이제. 잘 먹었습니다.
어? 아니,
이제 드디어 다이소로 가자.
엄마 안 추워.
<laughs> 너무 안 추워?
너무 안 추워. 어, 안 추워.
<laughs> 드디어 왔어요, 우리.
응, 응,
입구부터 지금 벌써 사고 싶은 게 있어? 사자. 엄마 거 먼저 사자.
엄마가 한 거야. 네, 엄마.
요거 괜찮은 것 같은데. 어?
이건 티니 거고 이거 엄마 거 사는 거야.
어이구, 그래.
자, 시켄즈 신겨질 거예요.
<laughs>
여기 보세요. 봐봐, 이거 신이 거 시키에요. 여기 듭니다.
채연이가 채연이 거 보여준 거야?
응.
어메이징하네. 그건 또 뭐야?
그걸.
언제 그걸 손에 쥐었어? 이거 뭐야? 스티커?
응, 티코.
예. 채연이 스티커 사고 싶어?
그래. 어.
뭐, 너 엄마 쫓아와줬으니까 선물 하나 해줄게. <laughs> 이거?
이거.
클레이 나라?
응, 크네나야도 해보자.
클레이 나라? 클레이 나라 한다면서 또 어딜 가? <laughs> 이? 아니야, 공은 우리 집에 있잖아. 공 말고. 채연이가 가지고 싶은 거 딱 한 개만 사줄게.
응, 이거.
No.
이거.
공은 집에 있잖아, 채연아.
이거.
큰 공도 있고 작은 공도 있잖아.
어린이집에 더 있는 거예요.
아, 그거 어린이집에 있어, 채연이?
엄마, 이거 펜 달래.
펜 달래? 그거 뭔 줄 알고.
펜.
줘봐봐. 이거야. 한 개 골라보라 그래놓고 엄마가 안 사주고 있어. 대신에 채연이 스티커 하나 사줄 수 있게 해줄게.
이거 할 거야?
아니, 사인펜 많아. 일로 와, 빨리 와.
이거.
아니야. 사인펜 말고 그러면 색종이 살까? 색종이.
똥이.
색종이 엄청 많아. 우와, 이거 뽀로로 얼굴 접는 건가 봐. 이거 사보자. 재밌겠다. 그게 뭔 줄 알고 산대. 얼른 다시 걸어놔요. 그렇지. 어머머머머머머머, 퍼즐인 건 또 어떻게 알았어? 채연아, 퍼즐 이거 너무 어렵다. 줘봐봐, 퍼즐 줘봐. 엄마 봐줄게.
뽀뚜.
여기는 다 언니 오빠들이 하는 퍼즐이네. 가자. 아, 언니 왜 이러세요? <laughs> 지금 여기 있는 거 다 가지고 가시려고 그랬어요. 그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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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안녕.
<laughs>
과자잖아, 과자. 과자는 먹기 싫어. 나는 과자 한 개 먹은 걸 한 개, 한 개 둘 다 먹으면 안 돼요. 네? 너도 한번 먹고 싶어요. 다시 가야지. 알겠습니다. 잠깐만요. 엄마, 비켜. 비켜.
아니, 채연이가 혼자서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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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길래.
유주!
<laughs> 소파에서 기다릴게. 옷 입고 나와요.
네.
<laughs> 짜란! 채연이 선물이 왔어. <laughs> 이게 뭘까? 노란색 공주님이 노란색이었나? 기억이 안 나네. 따라.
뭘까?
자라 맨날 자라야. 맨날 자라야. 큰일 날 뻔했어. 와! 오! 따라라라라라라라. 마음에 들어요?
네.
아, 이거 귀여워. <laughs> 예, 벌써 새거 좋아해요. 여러분, 이제 33개월이어도 사람은 사람이에요. 너무 이쁘죠? 이거 보세요. 우리 채연이 공주님 옷이에요. 마음에 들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여기 대보자. 딱 맞는다, 딱 맞아. 지금 자라 엄청 세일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방문할 시간은 없고 세일은 하는데 자라 옷은 너무 예쁘고 그래서 온라인으로 구매했어요. 이거 한번 입어보자. 공주님 같아. 일로 와봐. 너무 이쁘잖아. 여기 보여줘. 따라. <laughs> 땡기르르. <laughs> 그래, 딱 맞는다. 택 떼도 되겠다. 이거는 따란 그냥 가벼운 티. 이거 다 세일해서 엄청난 가격에 샀어요.
바지 입고 싶어.
아, 일로 와보자. 아, 이게 얼마였었는지 기억이 안 나네. 짜잔! 예쁘죠? <laughs> 자, 너무 귀여워요. 화사해요. 여름이니까 채연이 노랭이. 만족스러운 쇼핑 하이파이브.
예!
예!
안녕.
<laughs> 국물, 어머머머머머, 우리 채연이가 맛있어요?
응.
네.
<laughs> 배 엄청 많이 나왔어, 채연아. 이거 봐, 이거 보세요. 우리 채연이 배 나온 거. 우와, 잘 먹어서 너무 이뻐요. 반찬을 싹싹 긁어 먹고. 채연아, 오늘 저녁밥은 뭐 먹었어요, 채연이? 좀 전에? 맛있다. 맛있어. 밥은 먹어도 먹어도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laughs> 천천히 먹어, 천천히. 채연아, 입에 먹고 이제 천천히. 뜨드드든, 뜨드드든. 엄마가 맘마를 하러 간 사이에 우리 채연이가 우리 집을 우와! 됐어. 이제 그만 먹어.
응.
수박 줄게. 수박 먹자. 어때?
응. 물올려줘.
어? <laughs> 귀여워. <laughs> 32개월 사골 먹는 수준. <laughs> 두두두둥. <laughs> 채연이가 고소한 사과를 좋아해요. 아이고, 행복해. 엄마 너무 행복해. 우리 딸내미 잘 먹어서 최고야. 엄마 사랑. <laughs> 반찬도 호박전에다가 고구마전에다가 다 먹더니.
엄마, 색종이 해보자.
어? 아, 그래. 뽀로로 종이접기 해보자. 그거 하기 전에 물 좀 마셔. 아우, 보는 내가 다 목이 막혀. Hey, would you like to drink some water? Water 해봐, water?
이렇게?
Yes. 엄마가 흘린다고. 아. <laughs> 넌 방금 흘린 게 아니고 그냥 부은 거야. 아유, 귀여워. 잘 먹어서 우주에서 제일 이뻐. 아이고, 이뻐. 물 부족해? 물 부족해? 물 부족하면 채연이가 물 떠다 마셔.
아, 아니.
물 안 마셔도 돼? 물도 난리 나고 집이 이게 집이 이게 집이냐?
좀 해볼까?
너 빨래도 널어야 돼.
엄마, 색, 아니.
그러면 <laughs>
엄마인가 노야자인가?
그래, 이거 그러면 빨리 하고 정리 후다닥 하고 샤워하고 자자. 할 게 너무 많네.
자,
<laughs> 우리 정리 먼저 하고 놀자. 어때? 엄마 안 도와줄래?
도와줄래.
어, 도와줘. 이거 다 채연이가 그런 거잖아. 이거 말고 채연아, 저거 박스 가지고 와. 그거 말고 박스. <laughs> 하는 거 맞지?
엄마, 손등이 여기 있어요.
어, 여기 안에 넣어주세요, 채연이가. 고맙습니다.
엄마, 이거만 한 거야, 이거?
어? 어떤 거?
이거.
아니, 채연아, 엄마 봐봐.
어.
저거.
어디?
저거. 노란 거.
이거, 이거?
그렇지! 너무 멀리 돌아왔어, 우리. 고마워. 청소 끝!
아이고, 더워.
아이고, 더워.
<laughs> 부채질하는 거야? 열어주세요.
어떻게? 이렇게?
아, 우리 채연이 끈기 갖고 잘하네. <laughs>
왜 안 나와? 해봐.
야, 오, 어머. <laughs> 어머, 어머, 어머. 절대 채연이가 할 수 없겠는데? 미안해라, 미안해라. 포비!
엄마, 우리 같이 비행기 만들어볼까?
포비 얼굴을 접으려면은 포비를 접어야지. 포비를 갖고 비행기를 접겠다 그래. 포비 접어보자. 채연이는 이제 아기상어 안 좋아하고 뽀로로 좋아해? 어? 왜?
어? 이거 앉아보자.
응, 좋아요. 해봐. <laughs> 오, 우리 채연이 똑똑해요.
이거 다른 건데요.
엄마 딸. 포비!
왜?
우와, 진짜 귀엽지? 쟤 보여줘. 포비예요. 그래.
어비예요.
<laughs> 어.
우리 같이 엄마
응? 루피, 루피.
옆에 만들어볼까?
아? 엄마도 루피를 되게 좋아해. 너 내 카메라 괴롭히지 말아라.
짜자, 이건 채연이 음식이에요.
어. 채연이 음식이에요?
간식을 술술 말아볼래.
그게 무슨 음식이에요?
무슨 이렇게 다 받아낸 거 이렇게 들고 다는 거 아니고 이렇게 다 받아낸 거 음식을 이렇게 식혀줘야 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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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그런 거구나.
퍼비.
아, 아니네. 조금 다르네.
엄마, 퍼비 먹을래.
포비를 왜 먹어? <laughs> 아, 근데 그거 엄마가 먹던 뻥튀기잖아. 네가 먹던 뻥튀기 먹으면 되잖아.
이거야? 이거?
그렇지. 따란 양쪽 옷을 접고 윗 부분을 뒤로 접으세요. 예, 종이로 가위로 오리고 또 풀로 붙여야 되는 그런 정성이 있는 거네.
엄마, 이거 해볼래?
엄마 지금 열심히 하고 있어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이거 해볼까?
머리카락은 삭제하는 루피! 루피! 진짜 귀엽다, 그치?
이거 아니고 페피 아니고 이거 포비 만들 수 이래?
엄마가 포비는 만들었잖아. 포비 여기 이렇게 만들었잖아. 진짜 귀엽다.
응, 우리 같이 페피 해볼까?
골라봐. 크롱 패티 아니면 뽀로로 에디 어떤 거 고를까?
엄마, 에디.
오케이. 에디는 똑똑해. 에디는 무슨 동물이야, 채연아?
생긴 거? 스크로.
<laughs> 동물을 물어봐. 근데 진짜 채연이는 에디 좋아하는 것 같아, 그치?
에디 안 예뻐.
안 이뻐?
높이가 좋아.
<gasps> 엄마랑 취향이 같으세요. 에디!
채연아 안녕. 난 똑똑박사 에디야.
나는 루비.
<gasps> 루피 안녕. 너는 요리를 참 잘하지?
나는 법이다.
안녕, 포비.
법이. 나는 난치케이크는 커비.
거비. 그 다음에 이제 뽀로로를 불러볼까 우리?
뭐요?
뽀로로.
뽀로로 완성! 뽀로로. 뽀로로랑 루피처럼 목소리 내줘. 채연아, 엄마 봐봐. 루피는 이렇게 얘기하잖아. 안녕 얘들아 해봐.
안녕, 얘들아.
뽀로로는 이러잖아. 에디.
안녕.
아이고 잘하네. 그 다음에 이번에 포비 해보자. 안녕.
엄마, 이제는.
에디.
야, 뽀로로.
안녕.
안녕, 난 척척박사 에디야.
똥이.
통통이네 가볼까?
그래, 통통이는 마술을 잘하는 거겠지?
통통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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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트. <gasps> 너무 예쁜 포비가 됐어요.
우리 같이 반짝반짝 해볼게.
오케이. 실까 샤워야.
안녕.
<laughs> 안 자면 어떡해요?
싫어요. 싫어요.
아니, 싫으면 어떡해요? 잠을 자야지요. 엄마도 잠옷으로 갈아입고 채연이도 잠옷으로 갈아입고. 라리라리라리라라라. 아, 이거 좋다! 미안해. 엄마가 채연이 얼굴 발로 쳤어. 어떡해. 가만있어 봐. 미안해라. 엄마가 미안해라. 아, 어떡해. 엄마가 미안해. 엄마 모르고 그랬어. 아유, 어디 눈에 맞았어? 여기 맞았어? 채연이가 말해줘.
여기.
얼굴에.
아.
아, 얼른 누워요. 엄마 잔다요. 안녕히 주무세요, 강지은 씨. 엄마 잔다.
싫어.
내가 자는데도 건드려.
<laughs> 엄마 일어나. 일어나.
왜 울어? 이리 와봐.
일어나, 일어나.
엄마랑 침대에서 놀자. 채연아, 일로 와봐. 엄마랑
띠띠뽀잖아, 띠띠뽀.
알았어. 엄마랑 침대에서 카메라 가지고 놀자.
냐?
Hi there.
어제 아빠랑
Hi there 그래야지. 그래, 아빠가 아직 안 왔으니까 아빠한테 영상 편지 써줘. 아빠 상어한테 영상 편지 쓸 거야? 아빠한테 쓸 거야?
아니 그게 아니고 아빠는 케이크 만들어 줄까?
그러면 아빠. 아빠 케이크 만들어줄 거야?
어?
그래, 아빠 얼른 집에 들어와요.
좋아.
케이크 줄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 여러분 안녕.
여러분 잘 자요. 그래.
잘 자요.
Good night.
Good night.
Bye bye.
Bye bye. 여우 흔했나요?
네, 끝냈어요. 하트.
하트.
<laughs>